안녕하세요. 세종시세무사 두일세무회계사무소 사무장 김용식입니다. 음, 오늘은 사업용 계좌라는 것에 대해서 어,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까 해요. 지난번에 사업용 계좌에 대해서 한번 이런 동영상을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물론, 음, 물론 되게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만 <clears throat> 이 동영상 많이 안 보시는 거 알아요. 음. 그런데 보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사업용 계좌가 좀 어렵다 설명이, 그러니까 좀 쉽게 그리고 가장 기초적인 내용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요청이 있으셔가지고 이 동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어, 많이들 들어보시고 이렇게 오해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사업용 계좌가 별도로 있을 거야. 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사업자용 카드가 별도로 있을 거야. 어, 그렇지는 않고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사업용으로 사용을 하는 대표자 명의 카드 혹은 계좌면 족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말씀을 드리지요. 음, 그 사업용으로만 좀 분리해서 사용하시라고. 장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계좌든 카드든 실제로 내가 사업을 하는데 <clears throat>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고 수익이 얼마인지 명확하게 알게 돼요. 그래서 이게 뭐 복잡한 거 싫다, 오히려 더 심플해집니다. 내가 사, 이 사업을 통해서 얼마를 벌고 얼마를 썼는지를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사업이 잘 되고 손님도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갑자기 돈이 없어요. 왜 그런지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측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것들을 좀 더 심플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지요. <clears throat> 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요즘 죽을 것 같아요. 아주. 한번 살펴볼까요? 자, 뭐 같은 내용이지만 한번 보죠. 사업용 계좌란 사업과 관련하여 거래대금을 금융기관을 통하여 지급하거나 지급 받을 때, 아, 아까 좀 못하 내가 받을 때 사업용과 비사업용으로 분리하여 사업 관련 금융거래는 신고된 사업용 계좌를 사용하는 제도. 그렇죠. 말은 어렵지만 쉽게 얘기해서 내가 계좌를 여러 개 갖고 있어요. 보통 다들 계좌를 하나만 갖고 계신 분들은 많지가 않죠. 여러 개 갖고 계시는데 개인용으로 사용하시는 것과 그리고 <clears throat> 사업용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분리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려요. 어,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에 대해서 명확하게 내가 얼마를 들고 들어오고 나갔는지를 확인도 해봐야 될 뿐더러 그 정말 돈에 관련돼 가지고는 감을 믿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업용으로 사용하시는 계좌를 이렇게 등록을 하고 사용한다는 게 사업용 계좌인 겁니다. 그리고 비사업용을 사용하시는 거를 어, 내가 하는 모든 행위는 사업과 관련된 건데? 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병원하고 약국을 예를 들어 보지요. 아프셔가지고 병원에 가서 비용을 발생을 하지만 사업을 하지 않았어도 그 비용은 분명 발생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나한테 손주가 하나 있는데 손주한테 옷을 사주었어요. 사업용이라고 보기 어렵겠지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업용 계좌는 그럼 누가 신고를 해야 되느냐? 모두가 의무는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서 복식부기 의무자는 일단 기본적으로 사업용 계좌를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농업, 임업, 어업, 광업 어쩌고저쩌고 이거 보면은 직전연도 수익금액을 기준으로 금액이 나눠져 있지요. 본인께서 어떤 업종에 해당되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거기에 해당되는 매출액을 해야 되고, 그것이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위에 업종별 기준금액 이상인 자, 직전연도입니다. 올해 예를 들어서 내가 신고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모르겠죠. 올해 매출 예를 들어 지금이 뭐 십이월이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월이나 오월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올해 매출이 얼마인지 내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물론 넘었다고 지금 현재 뭐 삼 개월 해봤는데 넘었다. 그럼 내가 내년에는 뭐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겠죠. 하지만 올해는 아닌 겁니다. 올해는 내년부터인 겁니다. 내년부터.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 직전 연도에 넘었다면 아니겠지만 안 넘었는데 올해 넘었다? 그럼 올해는 아닌 거고 그 이듬해부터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전문직 사업자예요. 자, 우리가 전문직, 음, 전문직, 그 전문직 어떤 게 전문직이죠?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기술 있, 전문적으로 기술이 있으신 분도 전문직이 될 수 있겠지만 세법에서 말하는 전문직은 여기 부가가치 세법에 따른 간이과세 대상, 배제 대상 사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변호사, 심판변론인, 변리사, 법무사, 세무사, 공인회계사, 경영, 어쩌고저쩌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자 직업들. 자, 의료법 제이 조. 의료법 제이 조에 어떤 게 의료인이죠? 의료인, 치과의사, 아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양의, 한의, 그리고 저기 치과의사, 산파, 이 정도가 이제 의료업에 해당되겠네요. 자, 그리고 수의사법에 따른 수의사업, 수의사도 마찬가지고요. 약사법에 따른 약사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자 직업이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은 전문직 사업자로 사업용 계좌를 반드시 처음부터 신고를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복식부기 의무자이기도 합니다.
다음, 사업용 계좌 신고 기한. 자, 복식부기 의무자는, 이제 복식부기 의무자 된 사람이에요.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하는 과세기간의 개시일로부터 오 개월 이내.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직전 연도의 매출액을 가지고 그 이듬해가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냐 안 되냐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 오월 삼십일일 이내에 해야 되겠군요. 그 이듬해. 그렇죠. 사업 개시와 동시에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하는 전문자격사, 앞에 이야기했던 사자 붙은 직업들의 경우에는 다음 과세기간 개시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과세기간 개시일 이전에 반드시 사업용 계좌를 신고를 해야 한다는 것 자, 말씀드리고요. 어, 복식부기 의무자, 둘 다 복식부기 의무자예요. 처음부터 복식부기 의무자냐, 매출액에 따른 복식부기 의무자냐, 뭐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되는데, 복식부기 의무자이시면은요, <clears throat> 꼭 세무대리인하고 상의를 하세요. 세무대리인 상의 안 하고 내가 직접 해보겠다. 가능합니다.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근데 매우 어렵습니다. 매우 어렵고요. 거기에 쏟으실 열정과 지식을 본업에 쏟으실, 쏟으실 거를 저희가 권장을 드려요. 예. 저희한테 주신 수수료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벌으시게 될 거고요. 별도로 본인께서 직접 하시겠다고 하면 뭐 그거는 좋은 선택이라고 보긴 좀 어렵겠군요. 다음. 자, 어, 오늘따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서두르는지 모르겠어요. 음, 좀 이따가 상담 오신다고 하셔서 이 지금 제가 저희 사무실 회의실에서 보통 촬영을 해요. 상담 오신다고 하니까 회의실 비워놔야 되거든요. 짬낼 때 미리 찍어야 되는데 오실 시간은 아직 조금 여유가 있는데도 어, 말을 서두르게 되더라고요. 말을 서두르면 말이 빨라지고 말이 빨라지면 듣고 싶지 않은 그런 말투가 되는데 말이죠. 조금 더 자, 마음의 여유를 갖고 어, 다시 한번 좀 더 마음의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업용 계좌를 미사용, 미개설 했을 때 가산세. 음, 보시죠. 사업용 계좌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 사용하지 아니한 금액의 천분의 이군요. 영 점 이 퍼센트. 음, 수입금액 따져야겠죠. 근데 거기에 전체적으로 움직인 금액 따지면 생각보다 큽니다. 생각보다 커요. 그러니까 천분의 이 생각하셔야 되고요. 사업용 계좌를 개설 신고하지 않은 경우에는 신고하지 아니한 기간에 수익금액의 천분의 이, 해당 과세기간의 사업용 계좌 사용 대상 거래 금액의 천분의 이.
정말 거기서 돈이 안 움직였으면 복식부기 의무자가 됐는데 돈이 안 움직였어요. 그러면 상관이 없지만 그것 이외에 거기서 현금 거래를 했는데 거기서 움직였어야 되는데 안 움직인 금액이 천분의 이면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많이 크니까요. 잊지 마시고 꼭 세무대리인과 상의하여 불필요한 가산세, 저희는 가산세 앞에 꼭 붙이는 말이 불필요한이에요. 가산세라는 건 필요하지 않죠. 음? 필요하지 않은 가산세인 거예요. 불필요한 가산세 납부하시지 않으시도록 주의 당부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사업용 계좌의 신고 방법입니다. 사업용 계좌의 신고 방법. 서면 신고가 있죠. 세무서 방문하셔가지고요. 신청서 작성하시면 서면으로 신고 가능하고요. 어, 인터넷 신고도 있습니다. 당연히 안 될 리가 없겠죠. 홈택스로 로그인하셔서 신청 제출 탭에 들어가시면 사업용, 공익법인용 그, 그, 계좌 개설 관리가 있어요. 들어가시면 사업용 계좌를 등록하시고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마지막 화면일 건데, 아, 그렇군요. 예. 자, 오늘 사업용 계좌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렸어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사업용 계좌는 누가 쓴다? 복식부기 의무자가 쓴다. 어, 그럼 아까 전문직은요? 전문직은 그냥 처음부터 복식부기 의무자니까 어쨌든 복식부기 의무자는 사업용 계좌를 신고하여서 사용하여야 한다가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사용하지 않은 금액의 가산세는 천분의 이더라. 근데 생각하는 천분의 이와 좀 다를 수 있으니 꼭 불필요한 가산세를 납부하지 않도록 사업용 계좌를 등록하여서 사용하자라고 한 것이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업용 계좌 개설 관련해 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 어, 저희가 하는 업무가 하는 업무와 업이 이런 거라서 이런 거예요. 세무 쪽이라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업에 흥망성쇠를 옆에서 많이 지켜보게 돼요. 진짜 사업이 흥하고 그리고 어려움에 처하는 것은 정말 별것 아닌 작은 일 때문에 벌어지게 되더라고요. 지금과 같은 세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하시는 것보다 크지 않은 일로 어려움을 겪게 되실 수가 있어요. 이건 협박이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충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꼭 세무대리인과 상의하셔가지고 저희한테 물어보시고 저희가 지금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어요. 저희 솔직하게 다 말씀드려요. 그래서 저희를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사무실 방문하셔가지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는 거 어찌 보면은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저희가 뭐 그렇다고 그 복잡하지도 않은 사안 가지고 혹은 비용이 발생할 필요도 없는데 저희가 오셨다고 해가지고 뭐 비용 주세요 뭐 이렇게 말씀은 안 드려요. 꼭 필요한 순간에 저희가 일을 했을 때 그럴 때 청구를 드리게 되고요.
그런 비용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가 말씀, 말씀드린 건 금전적인 게 아니라 시간적인 부분입니다. 시간적인 비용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상의하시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화로 많이 연락을 주세요. 저희가 전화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거 드립니다. 답변을 답변 드리는데 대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서류 한번 살펴보고 현재 사업이 어떻게 돌아가고 지금 본인의 사업을 본인께서 잘 모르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한번 방문 주셔서 꼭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업용 계좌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세종시세무사 두일세무회계사무소 사무장 김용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